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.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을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. 아멘. 그렇게 은을 내놓으라, 금을 내놓으라, 아내를 내놓으라, 이쁜 자녀들을 내놓으라 하며 치욕을 받았는데 그 아람왕을 살려줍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조롱한 그 왕을 살려주는 것입니다. 벤하닷이 내 생명 살려주세요 하니까 아합이 내 형제여 하며 살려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하시는 것입니까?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이 그의 목숨을 대신한다는 것입니다. 구약에서는 진멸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. 다 싹 죽이는 것입니다. 사울왕도 아말렉을 싹 죽여야 했는데 죽이지 않습니다. 악을 그 뿌리 자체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철저하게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미 전쟁은 끝났는데 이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하며 악을 제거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합왕이 죽고 너의 백성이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아합왕이 벤하닷을 왜 살려주는 것입니까? 이것도 사울왕도 똑같습니다. 항상 나의 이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. 이 벤하닷을 살려주면 나에게 이익이 된다는 것입니다. 내가 강대국 아람을 이겼고 그 유명한 벤하닷을 살려줬다는 소문이 나게 되면 아합왕이 유명해지는 것입니다. 내가 유명해질 거야. 내가 칭찬받을 거야. 나에게 이익이 있을 거야. 죽이긴 왜 죽여? 살리게 되면 얻는 게 많고 떡고물이 많은데 이렇게 하다가 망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 하면 더 빨리 순종하고 악을 제거해야 하는데 죽이기에 너무 아까운 것입니다. 그래서 승리하고도 끝까지 순종하지 않고 나의 이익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? 아합처럼 됩니다. 아합처럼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했다면 끝까지 그 말씀을 붙잡고 내 안의 죄악을 멸해지기를 바랍니다. 아멘. 문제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문제로 승리를 했다면 나의 이익대로 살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더 큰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